송파구 잠실동 건물은 이 호선 잠실새내역에서 도보 칠 분 거리 이내이며 백제고분로 이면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주택 건물입니다. 잠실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삼 점 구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오백삼십이 점 칠팔 제곱미터이고 천구백팔십삼 년 건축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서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팔백사십사만 육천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이십억 오천구백구십팔만 원입니다. 잠실새내역 건물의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주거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입니다. 사용목적은 임대수익용입니다. 매매금액은 오십억 원이고 물건번호는 에이 사구육공입니다.